두리안 꽃은 다섯 개의 꽃잎과 한 개의 암술, 그리고 수술 다발을 가지는 형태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두리안 꽃은 생김새는 예쁘지만 냄새는 시큼하고 역한 향을 풍깁니다. 두리안 꽃처럼 야간에 피고 시큼한 냄새를 풍기는 꽃은 곤충보다 박쥐를 유인하는 데 유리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두리안은 주로 박쥐에 의해 수분이 이루어지는 식물이죠. 두리안 꽃은 수분이 이루어지면 암술 부분이 발달하여 두리안으로 변합니다. 이러한 작은 꽃이 거대한 두리안으로 변하는 것이 믿기 힘들지만 두리안도 다른 열매들처럼 꽃의 암술개부 씨방이 부풀어 형성된 것이기 때문에 두리안에는 과거에 꽃이었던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먼저 두리안 윗부분에 이러한 막대기가 있죠? 이것은 꽃이 달려있던 꽃자루 부분입니다. 무거운 두리안의 무게를 견디기 위해 꽃자루 부분이 꽤나 튼튼하게 발달하여 이 꽃자루 부분을 통해 양분과 수분이 이동하여 축적된 덕분에 작았던 꽃이 큰 열매로 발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점은 두리안 나무는 열매가 익으면 여기 꽃자루 아랫부분을 스스로 잘라내어 열매를 땅으로 떨어뜨리